레트로 게임기 인기순위 top ten, 십 위부터 일 위까지 빠르게 알아보자. 이 위 슈퍼 nintendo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출시년도 천구백구십 년. 특징, 십육 비트 시대의 황금기를 대표하는 콘솔로 깊이 있는 게임성과 그래픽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 게임 슈퍼 마리오 월드, 파이널 판타지 식스. 대망의 일 위 gameboy 그리고 gameboycolor, 출시년도 천구백팔십구 년. 특징, 휴대용 콘솔의 대표 주자로 다양한 연령층의 향수를 자극합니다. 대표 게임으로는 포켓몬 레드, 블루, 그리고 테트리스. 여러분의 최애 콘솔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